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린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분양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특별공급은 2월 20일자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1순위는 2월 21일, 일반 2순위는 2월 22일, 당첨자 발표일은 2월 28일 화요일에 있겠습니다. 모집공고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공고일은 2월 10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부산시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 린 27블럭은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분양권 전매 제한이 있는데 3년간 전매 금지가 되겠습니다. 다만 소유권 이전 등기가 완료될 경우에는 그 기간이 도달한 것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1월 3일자로 지금 시행령이 개정될 경우에는 전매 제한 기간이 1년으로 소급 적용될 수도 있다. 이건 그냥 참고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부산, 울산, 경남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부산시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이 적용을 받는데 10년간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겠습니다. 하지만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 관계없이 본 아파트는 청약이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초과에서는 추첨제 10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런 추첨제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 소유자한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되며 공급대금의 60% 범위 내에서 대출 취급기관을 알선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계약자가 전액 부담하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1인 1건만 신청이 가능하다는 것. 그 다음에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기관 추천이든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부양이라든 생애 최초 1순위 모두 다 1순위는 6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노부부양 같은 경우는 무조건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보겠습니다. 1순위는 가입기간이 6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 납입한 자가 1순위가 되겠고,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부산 같은 경우는 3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고 102제곱미터 이하에서는 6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부산시 강서구 에코델타시티 27블럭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21층으로 총 14개 동 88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입주 예정 시기는 25년도 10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공급이 322세대, 일반 공급이 564세대로 배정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A 타입 기준층으로 보면 분양가격이 5억 4,680만원, 지금 84A, A2 타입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분양가격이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 확장비 590만원, 총 분양가 5억 5,270만원이 되겠고 84B 타입은 기준층으로 5억 3,140만원, 확장비는 똑같이 590만원이고 총 분양가는 5억 3,730만원이 되겠습니다. 93 타입 기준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5억 9,980만원, 확장비 950만원, 총 분양가 6억 930만원이 되겠습니다. 99 타입 보겠습니다. 99 타입 기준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6억 4,980만원, 확장비 920만원, 총 분양가 6억 5,900만원이 되겠고 103 타입 기준층을 보면 6억 7,550만원, 확장비 920만원, 총 분양가 6억 8,470만원이 되겠습니다. 110 타입 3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6억 6,330만원, 확장비 1,350만원, 총 분양가 6억 7,680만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